우리 남편하고 아들 있잖아요. 그 둘만 계속해서 사고가 나거든요.
한씨 집안의 문제 사단이구만. 산탈이야 산탈. 산소탈이라고. 몇 탈 몇 탈. 이 집 난리 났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무슨 사연을 들고 오셨을까? 근심이 많네.
제가 <laughs> 속이 요즘 많이 상해서 음. 잠을 못 자고 있어서 음. 좀 상담 받고 싶어서 왔습니다.
몇 살이세요? 이름은? 보실 분?
어, 남편이고요. 또 한 명 있는데 음. 아들이고요.
이 집 난리 났네. 이 집에 뭔 일 없는가?
제가 여기 온 게 음. 희한하게 그 우리 남편하고 아들 있잖아요. 음. 그 둘만 계속해서 사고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예전부터 계속 사고는 있어 왔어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점점 사고가 커지니까 음. 남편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그냥 계단에서 괜히 넘어져가지고 음. 다리가 부러지기도 하고.
안 죽어서 천만다행이다.
아, 그때 진짜 놀랐는데 다행히도 이제 다리가 음. 다쳐서 음. 너무 다행이었는데 올해는 이제 아들이 음. 또 이제 공장에서 알바하다가 손이 음. 끼어가지고 또 손을 크게 다쳤거든요. 음.
병신 안 됐나?
다행히 이제 거기까지는 안 가고 네네 봉합이 됐는데 좀 오랫동안 일을 못하고 집에서 좀 쉬어야 되는 상황이고.
봉합은 됐고.
근데 이제 아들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도 이제 학교 다닐 때 학교 다닐 때도 그냥 가만히 서 있는데 공이 날아가서 그냥 코에 맞아가지고 코가 부러지기도 하고 또 그냥 자전거 타고 가다가 넘어졌는데 응급실까지 실려가는 그런.
한씨 집안의 문제 사단이구만. 산탈이야 산탈. 산소탈이라고. 몇 탈 몇 탈. 산소 건드렸구만. 산소 건드렸지.
예, 건드려, 건드린 것보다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옮기긴 했어요. 저희가 음. 원래 거기 모셨던 곳이 음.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그걸 좀 옮기는 상황이 됐는데
시아버지 돌아가시면서 이 산소를 정리를 했다는 거야?
이제 정리를 다 한 거죠. 이제 요즘 다 납골당 하니까 음. 저희도 이제 한쪽에 납골당 하나 세워서 거기 이제 다 모았죠. 그래서 그쪽으로 다
음...
옮겼죠.
누가 한 거야? 누가 이거 주, 주가 돼갖고.
저희 남편이 일단은 종손이기 때문에 남편이 이제 하긴 했는데 이제 어르신분들이랑 다 의논해서 그렇게 하자고 해서.
안 죽어서 천만다행이다. 아들이 됐던 신랑이 됐던 안 죽어서 천만다행이라고.
근데 요즘 다 그렇게 하니까 음. 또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되는 집이 있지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집이 있다고. 근데 이 집 자체는 조상을 섬기지 않으면 안 되는 집이에요. 그때에서부터 조상을 섬겨왔던 집이야.
근데 조상님들이 뭔 짓을 했다고. 지그가 귀찮으니까 지그 편하려고 이걸 다 바꿔버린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 산탈 묘탈이 잡히고 하는 거지. 어 거기에다가 어 그리고 우리 신랑도 까딱 잘못하면 그 거기 뭐고 납골당에 같이 들어가나. 우리 신랑만 가겠나? 아들은 안 가겠어? 씨를 뭐 씨, 씨를 막 다 말리 불러 하는데 그 왜 그런 짓을 하냐 이 말이야. 그게 얼마나 무서운 건디. 그리고 이거 제도 안 지냈고 이거 막 했지.
일단 그 남편이 다 이제
그러니까 남편이 했는데, 그러니까 남편인데 남편이 안 왔으니까 내가 지금 물어보는 거잖아. 그 제사는 누가 지내고 있는데 지금?
제사는 뭐 따로 지내는 건 아니고 그냥 일 년에 한 번씩 모여서 그냥 납골당 앞에서 그냥 다 같이 그냥 간단하게.
할아버지 할머니 그 우때부터 시작해갖고 사대부터 시작 전부 다 지금 한꺼번에 그 납골당 앞에 산다 이 말이야.
네.
아버지 엄마까지.
네.
미쳐도 미쳐도 단단히 다들 미쳐가네. 미쳐가고 있어 진짜. 그러면서 지금 뭘 해달라고. 아들 사고수 들어와요 또. 차 차. 차 사고수 들어오는데 가슴팍으로 조심해야 된다. 가슴팍으로. 운전대로 해갖고 이렇게 치고 들어온다든지 어떤 부분에서, 그러니까 이래 되면 흉부로 들어오는 거잖아. 그러면은 크게 다친단 말이다. 아들은 또 그 사고수가 또 들어온다. 올해 조심해야 돼요.
그 이거를 좀 그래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산탈 잡아야지, 산탈.
산달 잡고 잘못했습니다 하고 무조건 빌어야지. 근데 신랑이 안 할 건데. 신랑이 밑도 않는데 어쩔 거고 이거.
그래도 해야지, 해야지 지금 방법이 없는
그래 방법이 없는데 신랑을 어떻게 어떻게 이걸 설득을 할 건데. 나는 해주고 싶지. 나는 해주고 해주고 해줘야 된다고 내가 지금 말을 해주잖아. 해야 된다고 말을 하잖아.
네.
근데 신랑이 이거를 갖다가 안 들어 먹을 거란 말이야. 이 신랑이. 그냥 지가 다친 것도 우연의 일치고 아들이 다친 것도 우연의 일치야. 신랑이 봤을 때는. 산수를 갖다가 우리가 정리를 하고 왔다면 산신에다가 먼저 빌어야 된단 말이야. 산신령님한테. 우리가 이만저만해서 어느 집안에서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는 절대 산탈 몇 탈 잡지 마시고 어? 저희들 도와주세요 라고 먼저 제를 지내는 게 그게 예의라는 거지. 조상님들 사간하게 새근새근 잘 주무시고 계시고 잘 자리 잡고 계시는데 니가 멋대로 그 파헤치 갖고 그거를 갖다 뼈를 갈아 갖고 염병을 틀어놨는데 이 살아있는 어, 자손들이 어떻게 좋은 일이 생길 거요.
선생님이 좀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정리를 하라고 하고 싶어. 정리야. 이거는 백 퍼센트 정리거든. 어, 구판에, 구판을 열든지 어떻게 해갖고 이건 정리를 해야 돼.
네, 그러면 그 지금 납골당에 계신 분들은 다 따로
아니 이미 그걸 다 해놨잖아. 한 상태에서 그 양반들의 혼신들만 해갖고 풀어내 드려야 되는 거지. 혼신들을 풀어서 화가 나신 분들을 화를 누그러뜨리게 만들어야 된다 이 말이야.
음,
이미 화가 나셨잖아. 내 자리가 뺏겨버렸으니까.
그러면 방법을 알려주시면 제가 어떻게든 선생님.
좋은 날을 잡아서 이거는 어쨌거나 조상님들한테 제를 지낸다고 해야 되거든. 제를 지내갖고 잘못했습니다를 빌고 가는 거거든.
네. 네.
빌고 가야 되고, 두 번째는 어차피 산소에서 우리가 파해왔잖아.
네.
그러면은 이 스타트가 산소부터야. 우리가 파헤친 그 산소부터 가서 해와야 된다고. 구멍이 나 있을 거 아니야.
네.
쉽게 말하면 거기도 우리가 가서 해야 된다고. 마무리를 짓고 그래갖고 그 양반들을 쿠판에 들어가서 해서 정리를 하고 납골당으로 자중하시라고.
네. 네.
그게 이제 세 번째로 해갖고 이제 그렇게 해갖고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 일이거든.
네.
일단은 이게 혼자서 정리를 할 일은 아니야. 우리 기주 혼자서.
네.
대주는 요런 토속신앙을 믿질 않아요. 내 주먹을 믿으라는 사람이거든, 이 사람은.
맞아요.
어, 지 고집대로 가는 사람이야. 근데 한 번 더 모르겠어. 어, 아들이 어떻게 되고 저떻게 되면은 그때는 끌려. 근데 이미 그때는 늦었다. 그때는 내 새끼가 병신이 되든 누가 병신이 되든 병신된다 소리.
네.
조상 잘 계시는 조상을 건드려 놨으면 잘못했다 빌어야 되는 게 당연히 맞는 거지.
맞는 거야. 네. 음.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럼 선생님이 이렇게 그,
음, 내한테 의뢰하시면은 내가 해드리죠. 만약에 뭐 다른 데 가서 한 번 더 여쭤보고 물어보고 하고 싶으면 또 그렇게 할 수 상관이 없어요.
네.
어, 그렇게 하고 어차피 가서 의논을 하고 날은 어차피 받아야 되는 거니까 우리가 오늘 신중하게 해야 돼.
네, 네.
이것도 그냥 한다고 무조건 날 받아도 안 되는 거거든. 한다 해놓고 안 하면은 더 뒤집어져.
네. 제가 응급해서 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잘 부탁드립니다.
힘내시고, 응? 그래, 많이 힘들겠다 마음이. 힘내라 한다고 어떻게 이게 힘이 나지겠노 아가. 그지? 집안에 이리 우환이 끓는디. 그래도 어쩔 거고 내가 중심중자 잘 잡아야 돼. 내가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된다 이 말이야.
네.
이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어쨌거나 이거 같이 해결해 나가게 한번 방법 한번 찾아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수일 내로 보시게요.
네.